오늘 우중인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계단을 꽉 메어주신 <laughs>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를 공포의 도가니로 어, 몰아넣고 또 큰 피해를 준 코로나 사태가 지금도 진행중으로 되고 있습니다. 어, 더구나 여름철에 조금 그 이렇게 바이러스가 힘을 잃고 어, 좀 약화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했는데 그렇지 못하고 계속 지금 발병이 되고 있고, 질병 관련 그 전문가들이 이거 코로나 단시간에 안 끝나고 장기화된다. 또 어, 가을쯤에는 제이 차 팬데믹이 온다. 이런 경고를 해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까지 코로나 피해를 줄여보려고 또 이겨내려고 여러 방법을 시도했죠. 그 다음에 어떤 사회운동이나 또 행정기관에서 어떤 그 계도 내지는 정책적으로 그 방어책을 많이 썼는데, 노래로서 특히 아리랑으로서 이 코로나를 막아보자 그런 의지를 담아낸 노래는 대한민국 어디에도 아직 없었어요. 그래서 노래의 힘이 굉장하거든요. 우리가 종교를 교회를 가도 찬송가의 힘, 또 불, 불교에 가면 찬불가의 힘이 있듯이 이 노래의 아리랑의 힘은 대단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아리랑이 어, 전국으로 확산돼 가지고 우리 전 국민들이 코로나 아리랑을 불러서 이거를 막아낼 수 있도록 하자 하는 그런 이제 취지로 이, 예, 오늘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어, 그런데 아까 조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문경시가 아리랑 도시 문경이잖아요. 그 문경에서 최초의 코로나 아리랑이 만들어져서 또 시민위원회가 유일하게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그 민간 순수 민간 단체로 구성된 아리랑 전승 보급단체가 이렇게 주도해서 새로운 아리랑을 만들었다 하는 것은 분명히 아리랑사에 영원히 기록될 큰 업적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평가는 역사가 말하겠지만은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은 우리의 저력이고 문경의 힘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가 오는 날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그 이정근 부의장입니다. 예, 이래 우중에도 이래 많이 오셔서 어, 우리 코로나 때문에 일상이 힘겹습니다. 그죠? 힘겨운 일상 속에서도 우리 노래로 인해서 코로나를 한번 퇴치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우리 문경 시민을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들게 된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 이만유 회장님과 박순자 국장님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 어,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그날을 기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좋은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아리랑의 대가죠, 그죠? 우리 김영갑 우리 이사장님 서울에서 먼 걸음 하셨습니다. 이렇게 문경을 사랑하는 분이 계신다는 거 몰랐죠? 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생일날인데 안 와볼 수 없잖아요. 아리랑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어, 한돌하고 홀로 아리랑을 울릉도에서 만들어봤고, 조용필의 꿈의 아리랑을 월드컵 직전에 밤새워서 만들었는데, 코로나 방역 아리랑은 오늘 초청을 안 했으면 제가 모를 뻔했어요. 일이 중요한 날에. 정말 뜻깊은 일이고, 역사적으로는 뭐 종두 아리랑이라는 게 있었죠. 마마를 퇴치하기 위해서. 그 이후에 우리가 이 아리랑을 활용하는 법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오래간만에 문경에서 정말로 코로나를 아리랑에 담아서 퇴치하자는 운동을 하게 됐는데, 전통을 잇는 것도 있는 거지만 아리랑이라고 하는 게 민중들에게 가장 보편적인 확산 방식이라고 하는 옛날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전통을 정말 문경시에서 알아듣고 이렇게 했다는 것은 아리랑사에서 획기적인 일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탄생을 했는데 어떻게 보급을 하고 확산시킬 것이냐 하는 건데, 이거는 선생님들 소임은 애 낳는 것까지는 담당을 하시고 나머지는 이쪽에 있는 우리나 찍는 분들이나 에이지에서 온 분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서울에서 다른 지역에 이런 것들이, 이런 행위가 모범이 된 사례로, 그리고 아리랑이 분명하게 진화하는 모습을 서울에 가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잘 보세요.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나를 넘겨주소. 이름도 생소한 코로나에 지구가 인천 야단나네. 치료약도 예방약도 없다니 이별 고향한 적겠노. 법에게 물려가도 정신 차려라. 우리는 할 수 있어. 겁내지 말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나를 넘겨주소. 거리두기 독하고 마스크 쓰기 손 씻기 잘해 막아내지 학교에서도 시대를 잘 지키고 건강한 생활 유지하자. 힘내자 모두 힘내자 모두 이기자 코로나. 거리는 멀어도 마음은 가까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나를 넘겨주소. 오, 잘한다.
앰프 시설이 안 되는 상태에서 소리가 작았지만은 어, 그런대로 괜찮았나요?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대표급 가수 조용필, 하춘화 선생도 신곡을 하나 발표하려고 하면은 적어도 천 번, 최하 오백 번은 부르고 난 뒤에 발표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전 아마추어들이 한 열흘 동안 밤낮으로 했지만은 이 정도 했으면 이거는 대단한 거예요. 전문 국악인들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어려움이 많았지만은 여하튼 오늘 청중은 작고 하지만 지금은 어, 이 인터넷 시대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유튜브 두 분까지 오셔가지고 찍은 거 하고 씨에스 찍은 거 하고 이거를 전부 다 어, 유튜브로 전국에 방영을 하도록, 전 세계적으로 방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코로나 아리랑을 만들게 된 동기와 경과 그리고 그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리랑을 보급하고 전승하는 전국 최초의 순수 민간단체인 아도이가 이천십칠 년 유월에 창립된 이래에 신생단체로는 그렇게 어, 신생단체답지 않게 문경새재 아리랑제라든지 찾아가는 아리랑 학교라든지 이런 등의 많은 사업을 해냈습니다. 그런 아도이가 이 대망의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와서 그간의 노고를 우리가 민간인들이 그렇게 한 그 노고를 치하를 받아도 참말로 어, 그럴 건데, 아, 이상한 이유로 어, 우리가 완전히 활동을 정지할 정도로 차단이 됐어요. 외부, 우리 지역 내의 외부의 힘으로 어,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도이가 주저앉을 수 있어야 되느냐? 우리가 보통 위기는 기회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아도이 창립 정신을 살려서 누구의 도움도 어떤 지원도 받지 않고 아리랑 도시 문경과 문경새재 아리랑을 위해서 뭔가 해보자 이렇게 아이디어를 냈고 회원들이 힘을 합해서 오늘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함수호 단장한테 제가 뜻을 전달했습니다. 이 코로나 아리랑에 대해서. 그래서 방역의 그 메시지가 있고 코로나의 극복 의지를 담은 가사에다가 곡을 붙여달라고 하였더니 동의해가지고 어, 어, 또 의기투합돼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아리랑제 경창대회에 출전해서 수상한 우리 이 아도이 합창단한테도 협조 요청을 하니까 기꺼이 우리가 한번 하자 이렇게 해서 함께 하게 됐고, 그래서 그 기본, 아, 어, 기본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된 후에 우리 시민위원회 이사회의 승인을 받아가지고 정식으로 우리 시민위원회 사업으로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작곡을 함수호 단장한테 제가 어, 어, 부탁을 하면서 곡을 만들 때 세 가지 조건을 달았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첫째, 메나리토리 문경 아라리를 기본으로 할 것. 둘째, 학생이나 젊은이들이 부를 수 있게 경쾌하고 즐겁게 빠른 장단으로 만들어줄 것. 셋째, 방역 메시지가 있고 코로나 극복 의지가 담긴 가사를 악보상 부득이한 경우를 빼고는 원안을 그대로 변경하지 말고 살려줄 것. 이렇게 했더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문경새재 아리랑이 약간 느린 중모리 장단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적당히 빠른 잦은 몰이 장단으로 만들어서 아주 만족하고 훌륭한 곡을 만들어줬습니다. 여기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
그리고 후렴 가사를 우리 문경새재 아리랑 가사 그대로 살려서 새로운 시대에 이천이십 년 시대의 새로운 아리랑이면서 우리 아리랑의 전통성을 그대로 잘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금 부른 내용하고 우리가 팜플렛에서 준 데 보면은 코로나 아리랑 가사 내용을 보면은 이름도 생소한 코로나에 지구가 휘청야단났네. 치료약도 예방약도 없다니 이를 우야면 좋겠노. 범에게 물려가도 정신 차려라. 우리는 할 수 있어. 겁내지 말고. 이거는 현 상황을 인식을 하고 부르는 사람이 그렇게 인식을 시킨 거예요. 그 다음에 거리두기 꼭 하고 마스크 쓰기, 손 씻기 잘해 막아내세, 환경소독 기침 예절 잘 지키고 건강생활 유지하자. 힘내자 모두, 힘내자 모두, 이기자 코로나. 거리는 멀어도 마음은 가까이. 이거는 바로 방역상에 우리가 기본으로 지켜야 할 사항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수없이 말씀드린 코로나 극복 의지를 여기에 담아낸 거죠. 그래서 어, 이 아리랑이 어, 다시 한번 어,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이름도 그 생소한 코로나 십구가 어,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하여서 사람들이 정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고, 그런 위기 속에서 코로나 십구의 방역을 위한 기본 수칙 지키기와 극복 의지를 담아서 코로나 아리랑을 탄생시켰던 것입니다. 모두가 함께 불러서 이 난국을 슬기롭게 헤쳐나가자는 큰 뜻을 담고 코로나 아리랑을 제작 발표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코로나 사태가 심각한 상황에서 노래라서 특히 아리랑으로서 계도하고 이겨내자고 한 것은 누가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아리랑사에 남을 역사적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 코로나 아리랑이 오늘 발표의 일회 행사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리랑연합회 김영갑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책임은 문경시 의회나 문경시장님, 문경시의 기관단체장님들 모든 분들이 이제 이 노래가 전국적으로 확산되도록 해줘야 된다 하는 거죠. 특히 오늘 교육장님을 특별하게 모시려고 저들이 했는데 어, 사정상 못 오셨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 노래 부르기 딱 좋아요. 일종의 랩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먼저 불러서 이 노래를 확산시키고 팔만 시민이 다 부르고 그 다음에 오천만 민족이 부르고 영어로 번역해가지고 독일어로 번역해가지고 일본어로 번역해가지고 전 세계가 부르도록 하는 그날까지 매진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 특히 이제 구월 달부터 차사발 축제 연기됐던 거 시작되고 하면은 축제나 행사 때 꼭 불렀으면 좋겠다. 그런 거를 한번 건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